어디야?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집 먹을까?
이쪽 라인?
너 창고 쪽 핑 찍었길래
네.
어, 죽을까 봐. 몰라고.
아, 오케이.
엄청 많이 오지 않을까요? 여기?
네, 복불복입니다. 복불복.
엄청 많이 와, 엄청 많이 와.
<laughs> 아직 비행기 안 내렸는데요?
엄청 많이 와. 아니야, 아니야. 파티는 안 돼. 여기로 와, 여기.
어, 끝에 짤파 가자는데?
좀 짧아, 짧아.
끝에 짧아?
파팅이 내리자마자 죽어.
누나, 누나 괜찮아요?
응응응응, 다 좋아. 사번님, 딴 데 가재.
네네.
짤파 가재.
뭐, 길고, 오래, 길고 오래 사, 길고 굵고 삽시다.
길고 굵게 살자고요?
뭔 말이야, 그게.
응.
<laughs> 아니, 어, 발, 발음 좀 주의해주세요.
그게 뭔 말이야.
일단 뜻은 알겠어요.
아, 어, 좋지, 그런 거.
뭐든지 굵은 게 좋은 거야.
다 좋지.
저건 좀 수상한데?
<clears throat>
뭐 이상한, 뭐가 좀 씌인 것 같은데, 저분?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뭐, 뭐야, 나는 이해 못하겠어.
수상한데? 뭔가, 넌 뭔가 이상한, 뭔가 느낌이 이상해, 저거.
<laughs> 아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이해 못하겠어.
나도 몰라. 아, 무슨 말이야, 너. 뭐지, 이거 짤파 왜 있는 거 같나?
이상해. 음. 짧아 있어, 짧아 있어.
잠깐만.
빼야 돼, 빼야 돼.
어, 사, 사,
사 번에 있어. 삼 번에도 있고. 잘 빼야 돼.
여기 가야겠다. 어, 뭐야. 어, 사번님 바로 째? 그거 좀만 파밍하다 째?
사 번이 바로 째야 돼.
여기 삼, 삼, 삼 번 핑에 두 명.
네네네네.
뒤도, 뒤도 보지 말고 뛰어.
삼 번 핑에 두 명 있어서 님 바로 째러 올 거예요. 내린 거 봤을 거야.
미친 듯이 똥구멍 불나도록 뛰어야 돼.
메인 쪽만 입고, 어,
와, 나 여기 정 내렸으면 그냥 죽었겠는데? 총이 없어.
여기도 왜 총이 없어?
어.
어? 예.
아, 코 간지러. 어, 아, 나 간장게장 진짜, 씨.
간장게장 공장장.
나 간, 간장게장 먹으니까 자꾸 손 미끄러져. <laughs> 손 닦았는데 약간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해산물 기름이라 하나? 약간 그것 때문에 손 미끄러져.
음.
에이, 닦았는데.
간장공장 공장장 공장장.
그래요.
방수소리.
너를 꺼달라주다 거짓말.
아, 인증.
근데 나 삼 번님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너무
한 번이요?
Why?
그러, 그거, 그 삼 번, 그거 삼 번 핑 털고 옆에 가기 딱 좋잖아. 목 나이로 쭉 빠지기 딱 좋은데?
무서워. 라몽나이. 목나이 내렸어요?
못 봤어, 목 나이. 그래서,
무서워. 빨리 타고 도망가.
자기장 우리 가야 돼요. <clears throat>
멀리 멀리 가야 되죠? 배율 필요하신 분 없죠?
야,
먹어, 먹, 먹고 갈게요.
벨 근데 몇 배?
싸배, 싸배.
나배 좋아. 아,
전속력으로 달려야 돼. 무서워.
너무 무서워. 다 큰 어른인데 정말
무서워.
헬멧 있나요? 거기 이 번님 거기? 헬멧?
일 등밖에 없는 내가 일 등. 나도 일 등.
일뚝이라도.
알게. 방금 왜 점프한대.
누나 칠탄 좀 있어요?
와, 파이널 여기네.
나, 나, 나.
아까 사백 필요하신 분 누구냐, 몇 번이었어요?
구십팔. 야, 이 번이다.
이 번.
누나 일로 와요. 일로 와봐요.
잠깐만.
아, 그 지금 이번 들어간 집에다가 저 필요 없는 거 다 버릴 테니까 주워 드세요.
유나 애들.
예. 야, 근데 그거 없어. 밥을 먹었다요.
유나 나 잘 먹었어?
예.
밥을 버리고. 난 카구팔 먹었지롱.
S, 디엠알 없나?
어, 자기장. 준비해야 된다.
아, 맞다, 맞다. 칠 탄 줄게, 칠 탄.
아, 저 있어요, 있어요.
많아? 필요 없어?
네. 네네.
우리 저까지 삼 번까지 가야 돼. 쭉쭉쭉쭉쭉쭉.
이거 뭐야, 파라다이스지?
네.
패러다이스 안 갈 거예요. 패러다이스 안 갈 거예요.
파라다이스, 오케이. 파라다이스, 오케이.
그냥 패스. 패러다이스 그냥 패스. 무조건 직진. 다리 따라서 쭉 직진.
소음기처럼 생겨.
이 번이 그 저기 뭐야 사 배 먹었다 그랬지?
<coughs> 그랬지요.
뭐야 이 귀요미 기침 누구야?
파라다이스 붙을 거
아, 패러다이스 위험하다. 기.
같았는데.
아, 다리 건너가야 되네, 이거.
다리 건너야 된다. 기.
차 있으면 차 타고 갈까요?
발견, 차 발견.
차 타면 차? 어디?
백구십
아, 확인.
판 앞에, 파라다이스 간판 앞에.
차 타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인생 인생 뭐 있음? 가고 보는 거지 뭐.
애기 총 뭐야?
저 에이케이 싸이가요.
있겠네.
같이 가자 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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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하면 안 돼. 사 번님 안 갈 거임? 우리 먼저 가겠습니다. 그럼.
아버님이 빠른데. 야, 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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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바로 다이렉트 다이렉트하게 여기 삼 번 핀으로. 남자 무조건 직진. 주저하지 말고 직진.
네. 그 죽으시면은 내가 운이 없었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운이 없던 거야. 운이 없던 거야.
방금 전에 저도 돼.
다이렉트하게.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내가 여긴 내가 교란을 위해서 연막 하나 던지겠어. 교란! 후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주 다이렉, 다이렉트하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운이 좋아. 오늘 또 안개까지 피었어. 좋았어, 좋았어. 위로 올라갑시다, 위로.
갈 거야? 저
어, 여기서 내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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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언덕배기 먹읍시다, 우리.
언덕 먹을 거야?
스톱, 스톱, 스톱. 저, 저기요, 스톱.
예, 예.
스톱 하면 안 될까요?
저 집 먹고 싶다. 저 집 맛있는데.
열려있잖아.
여기 털렸다.
아니, 아니, 말고.
가자, 그냥.
아!
저기 있나봐.
아,
앞에, 앞에.
아, 저기 뒤로 돈다.
십오 도로 뛰고 있어요. 십 도로.
예.
자, 내가 살릴게.
바위 쪽 갔다, 바위 쪽.
어, 쟤 하나, 하나밖에 없나 봐. 아, 연막 좀 떨어뜨려봐, 연막. 연막 떨궈봐. 연막 없어?
와, 좆될 뻔했다.
탔어? 아니잖아. 바위에 있지?
아직이요. 집 들어갔어요, 집.
어. 오늘 불편해.
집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오른쪽이를 얘기하면 어떻게 알,
일단 집 들어와요, 집 들어와. 피 빨고 집 들어와요.
예. 안 보이는데?
옆에 있지, 옆에. 이 번 핑.
돌아서.
아, 밖에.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어. 와, 저거 안 뒤지나?
뭐야, 뒤에. 아, 뭐야. 뒤에 또 왔다. 언덕에. 아.
내가 살리러 가겠어.
언덕에?
밑에, 야, 바로 앞에.
뒤에 어디야?
나 보는 방향, 거기. 여기 보는, 어, 언덕 아래.
번호를 얘기하라고, 번호를, 씨.
오른쪽으로 돈다, 누나.
아, 미안, 미안, 미안.
일로 와요.
어, 저, 제가 핑 찍어드릴게요.
저 오른쪽 왔다. 잠깐만, 일로, 일로, 일로. 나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이 번 핑, 이 번 핑쯤.
저거 그냥 예샷 쏘는 거예요, 저.
어, 어.
아니야, 나한테 쐈던 거야.
음. 피부터 빨아요.
지금 얘들 돌고 있어.
들어와서 간다. 들어와서 간다.
그 사, 이백십오 방향에 있어. 조심해요.
네.
네, 보고 있어요.
그 사 번 조심해, 그쪽.
아, 완전 엄청 흔들리네.
아씨.
사 번 쪽에 있지, 아직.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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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아, 이 새끼 이거.
아쉽다.
샀어? 아,
네, 일단 다 잡긴 잡았는데.
하, 전력 손실이 생겼어. 미안해요.
자기장은 괜찮아요, 지금.
죽기 전에 애드나 먹고 죽.
아씨. 애들 왜 디엠알이 하나 없어?
얘네도 없네요, 다.
나 에미사 나 그냥
여기 에이알 소음기 필요하신 분. 대탄이랑 사배랑 그거 있거든요.
저는 에스알 소음기.
구상 좀 필요하신 분.
필요 없어.
마실 것도 괜찮아요?
응, 괜찮아. 아, 하, 하, 음,
괜찮아요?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얘 카고 바르요. 나 이거 카고 써야겠다.
아, 나 이거 뭐 버릴 건데? 뭐 버렸는데?
네?
이거 뭐 버렸는데?
지금 여기 시체 구상 열 개, 진통제 하나, 드링크 두 개.
어, 우리 여기 파이널 각 여기네? 거기? 예.
구상 열두 개 있다. 네.
그러면 다 빨, 빨아야겠다.
아, 디엠알 쓰고 싶.
빨아삐리뻥.
디엠알이 없어요. 하고 뭐.
가라, 가라. 아, 이거 자리가 되게 좋구나, 우리가 지금. 못 바뀌.
쭉 올라가시죠.
네, 자리 좋아요.
쭉쭉.
어디다 떨궜는데? 어, 음료수랑.
여기, 여기, 여기.
음료 내가 드릴게요. 일로 와봐요, 누나.
아니야.
일로, 일로, 일로.
아이씨, 뭐가 없네.
어,
이 새끼.
음료 나한테 와요.
빨리 가시죠, 저쪽으로.
그래서
음. 지금 보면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좀 이렇게 주변
예.
안개맵이라서.
안개 맵이라 해안가로 가도 되겠다.
위에 오는 거 자기장 바뀐다. 뭐야? 개 좋잖아.
여기 일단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고기를 먹고 있다고요?
어.
안으로 안 들어가고? 그럼 거기 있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와, 진짜 열악하다, 열악해.
네?
열악한 환경.
여기 집 한 번 먹어주세요.
다 같이 있어야 돼, 무조건. 저쪽 집으로 가는 게 낫지. 이라서.
저쪽 집이 뭐야?
근데 우리 이, 이 집, 이 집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앞에 집 말하는 것 같은데.
김치 근데?
삼 번 빙이요?
응.
저기 집이 작고 사방에서 이제
응.
차가 안 보여.
보기 좋아가지고.
아, 나 이제 무서워서 같이 붙어 있을래, 무조건. 무서워. 이 번님, 밖에 있지 말고 안으로 들어와. 무서워.
씨앗 따야 되는데요.
어?
씨앗 따야 되는데. 따개비 있을 것 같은데. 야, 이 작은 원에 스물, 작은 원에 스물네
근데 위치상, 응?
알파 쪽엔 없었나?
명
근데 위치상, 이, 이쪽으로 올 애들이 별로 없어.
미리 건너길 잘했다. 앞에 싸운다.
지금 다리 쪽에서 엄청 싸우는 것 같은데요. 예.
그지?
내가 봤을 때 알파,
이제 이 다음 자기장부터. 어, 내 앞에 왔다!
아! 어디야, 어디야?
잡았어?
기절.
뒤에 하나 왔다?
밑에서 올라왔거든요? 어디?
어, 봤어, 봤어, 봤어. 너 앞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남, 밑으로 돌고 있어.
아야, 나 들어온 거.
아니, 아니, 아니야. 봤다.
아, 이게 보인다.
어, 걔, 걔, 걔. 하나 기절.
기절, 기절. 아직 기절이에요?
어.
어, 일단 뭐야.
끝나, 끝난 거지?
아직이요, 아직.
나 하나 더 있다. 옆에 사운드. 왔다. 나무 뒤, 나무 일평집 뒤.
일평 집 뒤?
어.
아, 보인다, 보인다. 킬, 킬.
어.
가자, 가자. 가깝다.
가야 돼, 가야 돼.
바로 앞에 집만 먹으면 돼요. 예. 여기 그거 있다, 스크스. 핑. 먹고 바로 와요.
쉬야, 아직 열한, 열여섯 명이나 살아있어.
아, 여기 앞에 집 한번 먹어주시고 저, 저 건너편 갈게요.
예.
조끼 새거 있으면 말 좀 해줘요.
왜 썼어?
방향 어디에요? 나 안 싸는데?
구십오 방향. 나무 뒤에.
가까워요?
좀 멀어요.
뭔가면 좀. 어, 뭐야.
뭐야?
어, 여기 밑에 왔다! 우리 왔다.
어디 어디?
아, 왔다. 집에 왔어. 여기 집에 셋! 야, 일 번 거기, 그 앞에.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 옆에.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무 뒤에. 여기, 여기. 이백십 방향 나무 두 명이야, 걔네. 아.
여기 많어, 여기 많어, 사람 많어. 일단 일로, 일로 와서 날 살려봐.
살려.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와 씨.
아하, 날 살리지. 아싸.